자, 팔 슬리밍이디. 자, 촬영하나. 네. 이렇게 하면 나중에 이 손을 이렇게 넣을 거 아니야. 그지? 넣을 때 봐봐. 손가락 봐봐. 밑에 넣어봐. 여기 근육. 여기 근육. 자, 봐봐. 이렇게 당기라고. 이렇게. 보여? 당겨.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자리야. 어딘지 알겠지, 이제?
아, 네. 너무 아픈데요, 팔.
무슨 말인지 알겠지? 안 아파, 원래는. 원래는 안 아픈 자리야. 근데 얘 뭉쳐서 아픈 거야. 자, 힘 안 주고 나 지금 이렇게 하고 있어. 이렇게. 근데 아프지? 살짝 들어서 그냥 당기면 돼. 여기 먼저 풀어야 돼. 여기가 다 풀려야 여기 순환이 되지. 여기 막혀 있는데 여기 순환이 되겠나? 그래서 풀고 여기 풀어. 여기는 들리잖아. 살짝 눌러서 얘를 만져줘. 그래서 감싸. 감싸지. 자, 시작할게. 여기는 아프면 안 돼. 여기는 아파도 돼. 그래서 부드럽게 올려줘. 근데 이 사람 팔이 또 흔들려. 그러면 허벅지 올려. 이렇게 올려. 그래서 부드럽게. 내리면 안 돼. 위로 오르듯이. 여기서부터는 딱 반으로 나눠. 여기서부터는 눌러서 위로 올려. 이렇게. 이 살이 밀려서 내가 여기를 칠 수 없게끔 눌러서 이렇게. 알겠지? 이렇게. 요런 식으로. 내가 지금 좀 살살 할게. 그러니까 원래는 한번 볼게. 요렇게 눌러서 이걸 밀어서 더 이상 갈 수 없게끔. 근데 안 밀어서 오면 여기 어깨뼈를 친단 말이지. 이렇게 해서 여기를 2두, 3두를 다 풀어줘. 알겠지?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지금 이 팔에 걸친 거 보이지? 그리고 내 몸을 이렇게 이동해. 그래서 한 손으로 이렇게 여기 살도. 여기는 엘보라서 세게 하면 안 돼. 여기는 그냥 부드럽게 풀어주는 정도. 팔 뒤꿈치하고 이런 데 있지? 풀어주는 정도고 요렇게, 요렇게 타고 가. 눌러서 밀어서 풀어줘. 눌러서 밀어서 풀어줘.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알겠지? 이렇게. 그 다음에 겨드랑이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도 이렇게 밀어줘. 손에 박자 보이지? 하고 쭉쭉 쭉쭉 여기 많이 해줘야 돼. 여기가 없어져야 이 등발이 없어져. 알겠지? 그래서 이렇게 풀어준 다음에 끌고 와. 끌고 와서 이렇게 되잖아. 그럼 끌고 오면 얘를 이렇게 잡아. 잡고 여기 한 번 더 풀어주는 거지. 이런데. 알겠지? 여기만, 여기만 더 풀고 갔다가 불편하니까 다시 잡아서 잡고 해서 이게 다야. 알겠지? 뒷부분은 이게 다야. 자, 이렇게 해서 밀어줘. 당겨줘. 이렇게 그냥 당겨주고 보람이 괄사 좀 들고. 괄사 세게 안 할 거야. 이것도 세게 안 하는 거야. 여기를 풀어줘야 팔이 편해. 실제로 여기를 풀어줘야 팔이 위로 올리고 내리고 다 할 수 있어. 자, 여기에서 자, 이것도 잡을게. 똑같아. 요 부분을 이렇게 끼워가지고 이걸로 미는 거야. 여기는 그냥 잡는 거야. 그래서 여기는 부드럽게 부드럽게. 자, 부드럽게. 이렇게 되는 거야. 세게 할 땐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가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이거를 부드럽게 쓸어. 그리고 여기서부터 또 이렇게. 이거 세리 팔로 하면 안 돼. 그럼 내 팔 다쳐. 무조건 몸이야. 이렇게. 알겠지? 해서 빡빡 밀어줘. 원래는. 눌러서 빡빡 밀어줘. 그 다음에 이렇게 당겨야 될 거야. 이거. 당겨서 여기를 요렇게 빡 밀어. 세워가지고. 빡 밀어서 타고 가. 빡 밀어서 타고 가. 안 하고 있는데. 아직 건들지도 않았는데. 빡 밀어서 밀어줘. 빡 해가지고 밀어줘. 알겠지? 밀어서 눌러서 살이 이렇게 하면 더 이상 갈 수가 없어. 그럼 부드럽게 가면 돼. 알겠지? 그래서 여기까지도 다. 가슴은 풀면 안 돼. 큰일 나. 가슴 말고 여기야. 여기 살 있다. 이게 여기 이게 이 뒷구리 해야 되나? 뭐라 해야 되나? 이게 뒤에 살. 여기 이런데. 알겠지? 가슴 여기 풀면 큰일 나. 알겠지? 여기도 찍지 말고 이거는 긁어주는 정도? 지금 보이지? 이 정도 압이야. 이거는 요 정도. 근데 여기 지금 이런 보이지? 그리고 이렇게 해서 힘 많이 써서 언니 어깨 힘 주면 안 돼. 엉덩이 힘 줄게요 라고 얘기해줘. 그럼 여기 승모근 올라왔잖아. 그러면 승모근을 요렇게 잡아서 승모근 이렇게 살짝 이렇게 눌러줘. 언니 승모근 뭉쳐요 하면서. 알겠지? 왜냐면 대부분 이렇게 하면 나중에 다 팔은 빠지는데 목이 커져. 알겠지? 그래서 이렇게 언니야 이게 하면 안 돼요 하면서 이게 좀 풀어줬다가 다시 잡고 했지. 요렇게 했어. 이게 다야. 알겠지? 응.